스파크 16년식에 44,000km 탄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흰색이고요. LTZ 풀옵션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마이링크 후방카메라 기본 장착되어 있고, 전방 충돌 경고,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경고, 그 다음에 뒤 LED, 뒷램프, 그 다음에 스마트팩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컨비니언스 51만원짜리 스마트팩 60만원, 그 다음에 C-TECH 163만원짜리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C-TECH 같은 경우는 이게 <clears throat> 미션이 단수가 높게 돼 있어서 좀 부드럽게 미션 변속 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라 163만원짜리 추가 옵션입니다. 자, 실내 상태도 자, 웰컴 기능 있고요. 실내 상태도 괜찮고요. 후측방 경보라든지 뭐 전체적인 풀옵션, 내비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그 다음에 컨비니언스 하이패스까지 풀 오토에 자, 앞에 열선 시트까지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이 워낙에 괜찮은 차량이고 흰색에 또 키 두 개 다 주셨고요. 자, 엔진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 워낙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죠. 벨트 소리 같은 것도 전혀 안 나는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도 앞에 뒤에 4개, 자, 60% 이상 남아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시운전도 하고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차 진짜 16년식에 4만 킬로 진짜 괜찮은 차량입니다. 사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예. 며칠 전에 매입한 더넥스트스파크 LTZ 풀옵션 차량 2016년에 44,000km 타신 차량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차량이 이게 그냥 스파크, 예전 스파크하고 이제 더 넥스트 스파크부터 약간 틀려진 게, 차량에 밟으면 밟은 대로 차량이 굉장히 잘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차량 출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차량이라서 저희가 후측방 경고도 있고 추천드릴 때 더넥스트스파크부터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 올뉴모닝 JA. 이 차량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옛날에 경차 같은 경우는 좀 속도가 안 난다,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출력이 좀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 시운전, 장거리 출퇴근하실 때, 장거리 운전하실 때 너무 힘들다고 경차를 구매를 꺼려 하시는 분이 많았는데, 이 더 넥스트부터, 이 연식부터는 차가 진짜 잘 나갑니다. 아반떼 MD급으로 잘 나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 출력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하체 쪽에 뭐 전혀 이상 없습니다. 엔진하고 미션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쭉쭉 나갑니다. 쭉쭉. 자, 후측방 경보까지 있고요. 마이링크 후방 카메라 돼 있고, 하이패스 컨비니언스 팩, 그 다음에 스마트팩, 버튼 시동, 스마트팩, 옵션이 좀 다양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장에 도착했고요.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넥스트 스파크하고 라세티 프리미어 두 대 차량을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제가 점검을 다 하고, 공업사에서 점검을 하고 왔는데 누유 같은 건 전혀 없는 차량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라프는 아까 제가 공업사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네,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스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크 같은 경우는 위쪽 체인 커버 쪽에서 새는 거 아니면 거의 없거든요. 뒤에도 깨끗하고
5월달 뚜껑 닦아내야 돼.
두 대 모두 하체 쪽 누유 없고요. 엔진 쪽 누유도 없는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대 다. 두 대 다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자, 차 상태가 워낙 좋은 차 두 대를 갖고 왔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